안녕하세요. 유월 삼일 토요일이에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건 제가 다른 분들도 그러시지 않을까 싶은데, 제가 이걸 저, 그 농사 일지를 적어 놓질 않아서 어느 때 심는 거는 아는데 시간이 며칠 지나면 얼마나 커지는지 그런 거를 기록을 좀 남기고 싶어서 제가 이런 영상을 남기는 거예요. 뭐 모든 분들이 유튜브는 너나 나나 다 한다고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거를 찍는 거거든요. 여기는, 아, 여기부터 찍어야 되는 거. 여기는 저희 참외밭이에요. 저희, 저희 늦둥이가 있는데 늦둥이가 과일을 정말 좋아해요. 참외, 수박 뭐 안 가리고 너무 좋아해서 사실 저희 늦둥이 때문에 제가 토마토하고 참외하고 수박하고 다 심는 거거든요. 올해도 잘 먹어줬으면 좋겠어요. 여기는 저희 오이밭인데 제가 열 그루 갖다 심었는데 두 그루는 죽었어요. 그래서 어저께 참 엉성하지만 이렇게 어저께 줄을 매줬어요. 항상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. 다른 분들 보면은 되게, 어, 애들이 짱짱하게 서 있을 정도로 되게 좋게 해주시는데 저는 대충 이러고 대충 따먹고 그렇게 하고요. 여기는 가지. 가지 작년에는 다섯 개 심었는데 청고병이 와서 작년에 가지도 못 따먹었어요. 그래서 올해는 더 신경 써서 올해 가지 좀 많이 따먹고 싶어서 가지도 다섯 개 심고, 여기는 방울토마토예요. 노란 방울토마토랑 빨간 방울토마토 심었는데 어떤 건지 몰라요. 나서 이거 봐야지 알 것 같아요. 밭이 남아서 토마토를 너무 많이 심었어요. 이걸 다 어떻게 감당을 할지 다 못 먹을 건데, 제 지인분들 보시면 나중에 제가 영상 올릴 테니 따로 오세요. 언니들 따로 오세요. 이게 아사기 고추인데, 와, 나무는 안 자라고 고추만 지금 이렇게 많이 열고 있거든요. 아, 올해는 고추가 모종이 정말 다 마음에 안 드는데, 다른 집 모종은 되게 다 잘 됐던데 저희 집 모종은 안 좋은 건지 제가 거름을 잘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애들이 대는 안 자라고 열매만 이렇게 맺고 있어요. 이 열매도 제가 한번 다 훑어 따줬는데 또 이만큼 자란 거예요. 근데 뭐 아삭이는 제가 먹으려고 심은 거니까 얘는 크게 신경이 안 쓰이는데, 어, 청양고추도, 청양고추는 좀 괜찮아요. 얘는 땡초예요. 제가 겨울에 얘네들 따다가 겨울에 찌개, 찌개든 찌개에 제가 넣어 먹으려고 얘네들을 제가 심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청양고추 큰 거보다 그냥 매운 게 좋아서 땡초를 사서 항상 심었거든요. 근데 작년에 심어가지고, 작년에 심었는데 작년에도 탄저로 인해서 애들이 다 몇 개 못 따고 죽었어요. 작년에 탄저 때문에 고생 많이 했는데, 그래서 올해도 저장해서 먹으려고 냉동실 넣어놓고 꺼내서 먹으려고 또 요번에는 스무 주 심었어요. 또 탄저병으로 죽을까봐 또 욕심을 냈죠, 제가. 이거는 제가 고추를, 어, 우리 아들이랑 고추를 심었는데, 고추 심으면서 우리 아들이 뽑아가, 그 트레이에서 뽑아가지고 이게 그 구멍 멀, 그 뚫은 데다가 넣어야 되는데 여기 비닐 위에다 올려놔가지고 애들이 다 화상을 입어서 백 개 가까이 죽었어요. 그래서 보식을 했거든요. 그래서 애들이 작은 애, 큰 애 막 지금 저희 고추밭이 엉망이에요. 그래서 너무 안 자라서 지금 걱정이에요. 제가 고추 농사 지금 삼 년 차인데 이렇게 안 된 적이 처음이에요. 근데 제가 올해 고추를 꼭 따야, 많이 따야 되는데 올해 비가 많이 온다 해서 지금 뭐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농가가 다 걱정이 지금 많으실 거예요. 저 올해 고추 따가지고 고추장 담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올해 정말 고추 정말 잘 돼야 되는데 보이시죠? 이렇게 들쑥날쑥해요. 얘는 올복합이고 얘는 이름 모르겠어요. 무슨 이름이 왜 이렇게 긴지 다섯 자 되는 것 같은데 고추 모종 이름이 정말 많아요. 이래서 제가 올해 고추가 될지 안 될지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. 키 작은 애, 키 큰 애 그 사이에. 그래서 줄을 띄워도 지금 작은 애는 지금 줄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상황이고, 저희 고추밭입니다. 올해는 잘 돼야 되는데 작년에 탄저로 제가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지인분들이 주문하신 거를 제가 다 못 맞춰 드렸거든요. 올해는 제발 잘 되길. 작년에는 나방 피해도 너무 많이 보고 칼슘 부족 현상도 많았고 탄저에다가 청고에다가 고추에 오는 병은 다 온 것 같아요. 칼라병도 좀 왔었구나. 진짜 제가 농사 지면서 <clears throat> 크게 하는 건 아니지만 농사 대농하시는 분들 보면 어, 정말 정말 대단하세요. 여기 애들은 다른 품종인데 얘네들은 얘네들은 아주 얘네들은 품종이 같은 거라서 그런가 크기가 거의 일정해요. 제가 올복합으로 심, 심으려고 했는데 삼백 개 아니 이백 개밖에 없어가지고 또 다른 품종을 제가 백 개를 또 다른 품종으로 샀어요. 근데 얘는 올복합도 마음에 드는데 얘도 마음에 드네요. 이렇게 커야 되는데 이것도 잘 키운 건 아닌데 이 정도는 커줘야 되는데 지금 보식한 애들이 너무 안 자라고, 음, 제가 보식한 애들 뿌리를 제가 뜯어서 심은 것 같은데, 그래서 어제 요소비료를 한번 뿌려줬어요. 하도 안 커서. 나중에 고추 잘 돼서 주렁주렁 열리, 열리면 또 제가 자주 영상을 올려볼게요. 음, 제가 이런 걸 남기는 건 내년에 제가 고추농사 질 때 또 남겨놓은 자료가 되겠죠? 감사합니다. 자주 놀러와 주세요.